반갑습니다. 더세움교회 청소년 교사 최재민입니다. 제가 이 책을 읽었을 때 아마 대학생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되었어요. 이 책이 정체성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는 책이거든요. 나는 누굴까? 나는 하나님 안에서 어떤 존재일까? 고민이 많았었는데, 아 그래, 나는 하나님 안에서 정체성을 찾아야 되는구나. 난 이런 사람이었구나. 그리고 나의 상처와 아픔들이 극복할 수 있는 부분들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. 올해 이제 청소년 교사로 다시 복귀하게 되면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.
책을 읽고 책 내용을 나누는 게 아닌 책 내용을 가지고 나의 얘기를 하니까, 그리고 다들 그 얘기를 잘 들어주고 하니까 그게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
약간 북스터디라면 되게 딱딱하고 엄숙하게 진행할 것 같은데 생각보다 되게 편안한 분위기에서 진행하고 생각보다 또 재밌었고 그래서 인상 깊었어요.
내 정체성을 찾아가고 내 힘든 부분이 나만 힘든 부분이 아님을
다 한 번씩은 해봤다고 해가지고 되게 신기했고 그걸로 다 같이 공감해주고 위로해주는 게 인상 깊었습니다.
서로 평소에는 말 못했던 그런 거를 벽 없이 얘기할 수 있다는 점이 진짜 좀 많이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.
다들 나눌 때 진짜 숨김없이 그냥 다 말하고 나눠줘서 그게 인상이 깊었습니다.
같은 책을 읽고 나누다 보니까 진짜 공감 가는 내용들이 되게 많았고 같은 내용인데 느끼는 점도 이렇게 다를 수 있구나 그런 거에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
신청하게 된 계기는 이제 함께 책을 읽고 이제 함께 나누고 싶어서입니다.
평소에 책을 잘 안 읽어서
아, 거의 안 읽어가지고
진짜 잘 안 읽어가지고
읽다가 도중에 안 읽는 적도 많은데
제 어휘력이 굉장히 심각한 것 같아가지고
책 읽어보자 이 생각으로 한번 지원해봤어요.
여러 사람에서 나누니까 그게 혼자서 그냥 책을 읽고 느끼는 것보다 좀 더 느끼는 게 많고 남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.
자기 마음속에 있었던 얘기들, 뭐 다른 사람들한테 쉽게 못했던 얘기들을 북스터디에서 좀 쉽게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해 줄 수 있지 않나라는.
어, 엄청 재밌으니까 다들 한 번씩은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.
나 자신을 알고 나 자신을 알았으니 나를 아는 만큼 다른 사람들을 우리 친구들이 같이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어, 상담이나 뭐 또는 위로, 격려 이런 말들이 어쩌면 우리가 일상 속에서 쉽게 접하는 부분들이고 또 쉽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정말 어려운 부분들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제 생각하고 이제는 다른 아이들을 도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아, 물론 그 저희 일기 책을 안 읽었다고 해서 참여 못하는 건 아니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어, 주위에서 힘들어하는 친구들을 어떻게 위로하고 어떻게 도울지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고, 그리고 제가 또 청소년 상담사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, 정말 실제 상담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, 어렵지 않은 방법들을 같이 한번 배워보고 어, 실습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. 그래서 혹시나 이제 내 주위에 어려운 친구들이 있는데 어떻게 도와야 될지 모르겠다, 그걸 돕고 싶다 하는 마음들이 있는 친구들이라면 언제든지 신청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.